유하. 자, 일단 제일 처음으로 해볼 실험은 허블레님이 총검이랑 죽음의 무도를 같이 가신다길래 중첩이 되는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야, 중무, 어? 자, 일단 Q 날려보고 얼마씩 차는 거지? 3? 4? 그 정도? 오, 조금 더 참. 지금 정복자 터졌. 이게 정복자 터지면 피흡이 엄청나요, 이거. 그 카타리나가 넘을 수 있는 벽들. W1로 이렇게 벽이 넘어지는 게 있어요, 이거. 리메이크 되고부터 있었던 건데 이게 굉장히 얇은 벽만 되더라고. 이거는 두꺼비 뒤로 Q에서 날릴 수 있고 뒤로 충분히 넘어집니다. 오케이, <coughs> 여기도 넘어집니다. 오케이, 넘어지고, 그리고 이 벽 하고 여기 다 넘어가지고 바론도 잘하면 넘어가지더라고요, 이거. 바론도 충분히, W 탄 거 이렇게 했다가 아유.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가장 실용성이 생각보다 높아요. 여기가 top으로 로밍 갔다가 도주기에 좋기 때문에 여기랑 실용성이 제일 높은 게 여기 이쪽이랑 이쪽 여기가 bottom 로밍 갔다가 빠르게 빠지는 용도. 뭐 그리고 딱히는 여기 넘어가지는 벽이구나. 여기 상대 뒤에 다이브 쳤다가 나오는 용도. 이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여기 강인함, 그리고 여기 피흡. 원래 피흡이 여기가 이게 평타만 적용되기 때문에 원래 강인함을 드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피흡 카타리나이므로 피흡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정복자 사일러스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그래도 또 사일러스 그 W 또 피흡 버프 먹더구만 PV에서. 아주 징징이들 개많은. 행옵니까?
아, 전 원래 저거 뭐야, 선빵 턴에만 입 털어요. 가만히 있는 애한테는 입 말 절대 안 하는데. 뭐야 저거.
그래?
카이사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카타 뭐야. 카타 뭐야.
뭔데? 가라 빡빡이.
나 오늘 이상해 아까부터.
상어 누가 모르. 아, 장막 근데 개족같다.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까분다? 이 새끼.
아 저거 나섰어 이거. 야이씨 야이씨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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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일로와.
아, 어디야?
뭐야 얘.
밀어, 밀어.
잠시만. 꼈어 꼈어 꼈어.
에이, 에이, 에이.
오 오 오 와 오케이. 개 힘드네 씨.
아.
오네 진짜 오네.
뭔데? 이거 뭔데? 뭔데?
아, 지발.
달린다. 달린다. 마이너스 1테라바이트. 아이, 꺼져. 꺼져.
요술공주 민키!
비행기. 여기를 밀어야지, 어딜 가?
요술공주 민키!